아, 이게 4만 평이라 그랬어?
응?
4만 평?
너 또 땅값 계산하는 거지.
이야. 아니, 땅값 계산이 아니라 얼마나 고생하셨을까.
그러니까.
우리한테 이렇게 즐거움을 주지만 정작 본인은
그러니까 맨 처음서부터 관광지로 하겠다라는 생각이 있으셨나 봐. 이런 거 이렇게 다.
진짜.
그래야지 거기에 맞춰가지고서는 나무를 심고 다 하지. 스케일이 크셨네.
스케일이 엄청 크시고 이상이 너무 높으셨네.
그치? 참 진짜 공 많이 들었다. 그래도 계획은 했으나 시간이라는 것이 또 만들어낸 거지. 야, 여기 신전이야?
야, 무슨 신전같이 잘 만들어놨다.
아우, 나는 예쁜 거를 이렇게 보다가 어머, 여기 이걸 가꾸고서는 인건비가 얼마가 들고 인건비가 얼마가 들고 이래가지고 <laughs> 몰입이 안 되네.
야, 인건비가 진짜 많이 들었겠다.
아우, 그렇지.
뭐.
이게 꽃이 이렇게 피잖아.
응.
얘가 영원히 있냐고. 그치?
응, 응.
다음 달에는 또 다른 꽃 심어줘야 되는 거야.
아.
만만치 않아요.
와, 이쁘게 해놨.
여기서 봐봐.
아, 나 이래서 배가 너무 싫어.
이야, 무대에서 그렇게 뛰는 사람이, 야, 배 한 번 타더니 그냥 한 방에 혹이네.
그래, 한 방에 훅 간다 그러잖아.
어머, 얼굴이 헬쑥한데 진짜.
근데 괜찮아, 이제 조금 나아졌어.
나아졌어? 아깐 더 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까 그래서 막 일로 왔어.
지금도 헬쑥해.
영란아, 너 한 입만 먹어.
난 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돼?
나는 차에서 김밥 먹었어.
어? 김밥도 있었어?
혼자 먹었어, 김밥을? 배신이야, 배신.
혼자 너무 잘 먹던데 뭐 김치까지 다 꺼내갖고 먹었어.
어? 진짜?
뒤에서 그렇게 먹으니까는 먹다가 목이 메면 언니 커피
아하. 주먹이.
커피. 그럼 그때 다 먹고 있었던 거지.
심부름 갔지만,
아주 차려놨었어요, 이렇게.
나는 내가 사람들 이렇게 사진 찍어주고 싶어 하거든? 내가 이렇게 딱 보면서 문숙이 찍어줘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계속 들어. 여기 누가 올라서 볼래? 문숙이 같으다. 뒤를 보세요.
뒤를요? 아, 이렇게요?
네, 그러다가 저를 보세요. 하나, 둘, 셋. 너는 카메라 촬영하고 그러다가 아, 너무 좋아요. 아, 제가 그림을 못 따라가는 것 같아. 그런 소리 많이 듣지.
아니, 언니, 저 사진 찍어주는 사람도 없어요.
어?
누가 나를 따라다니면서 사진을 찍어줘요. 언니니까 그러죠.
그랬어?
네.
언니, 언니, 언니. 그래, 언니는 그게 자기 치민이더라.
언니가 사진 작가 기질이 있는 거야.
젊은 시절에는 내가 나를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객관적인 시각이 없지.
없지.
그냥 일하느라고. 근데 이제 나이가 들어서 여행 오니까 이런 인물을 보면 여기 배경이랑 어머 이렇게 딱 하면 너무 너무 멋있는 거야 진짜로.
맛있다.
또 언니.
또 너무 너무 멋있는 거야 진짜로.
또 언니. 언니.
또 찍어주고 싶어.
언니. 아, 알았어요.
그럼 우리 혜은이 언니의 젊은 날에 대해서 얘기해보자. 가장 머무르고 싶었던 순간.
없어, 없어.
얘 오죽하면 여북하면 그러겠어.
나는 너무 정신없게 살아서 나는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도 몰라.
그래도
비슷하네. 일만 하고 정신없고.
어떻게 살았는지도 모르고 가자면 가라 가고. 지금으로 따지면은 그때가 노예 계약이 아닐까? 그런 거 아닐까? 나의 개인 생활은 없었으니까 한 번도. 어떻게 사는지.
일, 행사, 공연, 일, 행사, 공연.
예, 예.
얘가 해외여행은 많이 해도 국내 여행 지금 여기 외도 처음 왔어.
뭐가 재미있게 사는 건지도 모르지. 조금 더 똑똑했으면 좀.
똑똑이 아니라 너무 착한 것 같아. 너무 남을 생각하고 그래가지고서는 매정하게 내치지 못한 것들이. 그러니까 팔자가 따로 있는 게 아니야. 성품이 그 사람의 팔자를 만드는 거야. 팔자가 있다면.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전체적으로 no를 잘 못하는 것 같아.
맞아.
No를 참 못해요.
그치.
근데 못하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 제가 미국에 가서 이제 그 상담을 했어요.
No 해야 돼.
그랬는데 우리 그 therapist가 이제 매번 가서 보면서 나한테 딱 그러더라고. 너는 no를 못하는구나.
음.
No를 하는 걸 배워야 되겠구나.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어.
그럼.
내가 no를 못해요.
오.
그랬더니 no를 연습을 하래. 여기서 지금 당장 해보래.
어.
근데 no! No! 그러면 안 돼. 그건 이미 감정이 연결이 돼.
어, 어.
그래서 아주 차분하게 no thank you 그렇게 하래.
어.
그래서 no thank you, no thank you, no thank you를 해야 돼.
야, 너랑 나랑 thank you 해야 되겠다.
그 no를 아주 가볍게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그럼, 그럼.
저는 안 알고 그래서 그분한테 따로 그걸 배웠어.